힐링스팟.
셋째 날 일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갑자기 남부를 가기로 했어요.
Lịch trình của bạn đi như thế nào? Cụ thể.
굿바이. 북부지방 푸꾸옥 즐거웠습니다. 이야.
어, 감이다, 감.
선셋타운.
아,
어?
생각보다 금방 오는데?
어. 그러네. 요, 오, 멋있다. 어, 나 근데 왜 이렇게 소화가 안 되니?
소화제 캐리어도 다 넘어오는데. 아, 어떡하냐.
상비약을 항상 캐리어에 넣는 센스! 따봉! 가자. 뭐, 내 팔자지 뭐. 가자.
상비약을 가져왔지.
상비약을 가져왔지만 캐리어에 넣어주는 센스.
좀 움직이면 괜찮아질 수 있어.
그러니까.
너무 지금 차 오래 타가지고 그래. 이런 것도 차 매트를 또 챙긴다.
오, 저기다, 저기.
오, 멋있다. 오, 저거 저거 다음 저거 보여?
오, 모자 뭐. 어, 와. 어?
목에 걸려 있잖아.
그러니까. 오, 뭐야? 화려 강산스.
와, 이거 멋있지 않아? 멋지게 서 있, 서 있네.
어, 검투사, 글래디에이터. 네, 하나, 둘, 셋, 웃어요. 오, 탈 수 있나봐. 오, 오, 오.
아저씨들랑 다 나란히 가는 어, 난 아는 거야.
하늘 날고 있어.
안쪽으로 들어가지.
아니, 아저씨들이랑 마주보고 가야 되잖아.
뭘 봐?
오.
뭐가 있지 요즘 애들? 아니.
어떻게 하면 네가
얘네들은 피카츄 뭐 아니야.
피카츄.
초코핑?
그래 지금 뭐
핑크핑 뭐 이런 거.
근데 다은이는 어느 나라 온 거예요? 아, 대한민국에서 오셨어요? 이야. 이 South Korea예요? North Korea예요? South Korea.
야, 이제 애들 그만 귀찮게 해.
아니야. 아, 대한민국 좋아.
아니야, 먹고 탔어.
One, two, three.
Japan two?
Japan, Japan.
오케이.
England three.
에이.
We're alive, you have alive. Yeah, has alive. 와우.
어, 내 가방. 어, 깜짝이야. 어.
오, 내 가방! 오, 내 가방! 오, 내 가방! 아우, 깜짝이야. 오, 내 가방! 아우, 깜짝이야.
가자, 가자. 어, 나 화장실 가고 싶은데. 화장실 여기 없나?
오, 내 가방! 아우, 깜짝이야. 아, 이 맛이지.
아, thank you so much. Yeah, okay. Yeah.
즐겨요, 마지막 푸꾸옥에.
왜 이렇게 많아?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네.
아빠는 안 먹어요. 충분히 보고 즐기고 돌아갑시다. 기념사진도 찍었고. 가만히 있으면 엄청 시원해요.
가족끼리 깔별로 이렇게 맞춰서 입으니까 예쁘긴 하다.
그러니까 첫날 샀어야 돼, 저런 거. 아, 와우, 굿바이, 킹콩, 혼똔.
티핑, 티핑도 친구가 될 수 없어. 그때 인간과 소울메이트였다. 그는 주변인들의 시기와 질투에게 이끌린다.
You've just departed from Sunshine Station, a masterpiece of ancient Greek and Roman inspiration.
준비해, 내릴 준비해.
Red domes, pillars, and majestic walls, the gateway between the mainland and the tropical paradise of
보고 내려 이제 공항.
킹콩 마트. 컵을 하나 사볼까?
아, 구만 육천오백 동. 안 샀다. 마지막 마사지로 피로를 풀어버리자고. 뭐야? 와우, 너무 멋있는데? Thank you. Thank you. Wow. 네. 만족스러우셨습니까?
아주 좋습니다.
음. 여기. 와우. 여기요, 씨뷰스카이바. 오. 너무 멋있다.
오, 좋다, 좋다, 좋다.
여기서 뭐 먹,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먹자.
여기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그래.
먹고 들어가자.
오케이. 여기 앉을까?
음. 하나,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끝.
여기야?
여기 아니야?
아, 여긴가? 가보자.
예. 마지막을 즐겨야지. Cheers. 마지막 베트남 음식. 짐 찾아 공항으로 갑니다.
드디어 일정이 모두 끝났네요. 참 아쉽고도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와이드 푸꾸옥 에어포트.
Vẫn quan sát đến tối đi về làm nhạc thì đó chỉ là ai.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